무려 육십사 퍼센트 하락. 인천에서는 실제로 아파트 가격의 삼분의 이 가까이 사라진 단지가 등장했습니다. 삼십 퍼센트대 하락은 이제 흔해졌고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대 급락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저금리 시절 연식이 오래된 구축들까지 일제히 신고가를 찍었던 그 고점이 지금 하락률 계산의 기준이 되면서 결국 연식 있는 구축 단지들이 가장 큰 충격을 받는 흐름이 나타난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인천에서 이런 급락이 집중적으로 나타났을까요? 금리 상승 때문일까? 대규모 신축 공급 때문일까? 아니면 구도심 정비 사업이 더딘 구조적 요인 때문일까? 오늘은 인천에서 실제로 크게 떨어진 열다섯 개 대표 단지를 중심으로 이 지역 아파트가 왜 이렇게까지 내려왔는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십오 위는 인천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한 한양 이 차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준공된 천사백사십 세대 대단지로 청량산과 동춘터널 사이에 자리한 조용한 주거지역이에요. 단지 주변으로 초, 중, 고교가 고르게 분포해 있고 동춘동 생활권 상권도 가까워 기본적인 생활 인프라는 무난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다만 지하철 접근성은 좋은 편이 아닙니다. 동춘역까지 도보거리가 꽤 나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차량 이동이 중심이 되는 입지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삼십 평형 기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육억 이천오백만 원이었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실거래가는 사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고점 대비 약 삼십이 퍼센트 하락한 수준이에요. 하락 원인은 동춘동 구축 아파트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흐름과 맞닿아 있습니다. 송도 신축 단지들의 가격 경쟁력이 계속 강해지면서 연수구 실수요 이동이 꾸준했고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한양 이 차는 평면, 주차, 커뮤니티 등에서 신축 대비 열위가 분명했어요. 여기에 중대형 비중이 높은 단지 특성상 매수자 풀이 더 좁아지며 조정장에서 낙폭이 상대적으로 크게 나타난 케이스입니다. 십사 위는 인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에코메트로 십이 단지입니다. 이천구 년에 준공된 천이백구십팔 세대 규모의 단지로 논현지구 한가운데 자리하고 있어 학교, 공원, 근린상권 등 기본 생활 인프라는 잘 갖춰져 있습니다. 대단지 특유의 커뮤니티 구성도 안정적이라 실거주 만족도는 꾸준한 편입니다. 교통은 수인 분당선 소래포구역이 가장 가깝습니다. 단지 북측 도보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떨어져 있으며 논현지구 내에서 역 접근성이 아주 좋은 편은 아니지만 출퇴근 수요는 어느 정도 충족되는 위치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삼십삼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는 칠억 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되며 고점을 찍었고 최근 거래는 사억 팔천오백만 원 수준입니다. 하락액은 약 이억 삼천만 원, 하락률은 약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하락 원인은 논현지구의 시장 구조가 그대로 반영된 결과입니다. 논현 일대는 이천 년대 중후반에 비슷한 연식의 대단지가 대량 공급된 지역이라 금리 상승 이후에는 구축 경쟁력이 빠르게 약해졌습니다. 바로 옆 송도에서는 신축 대단지가 지속적으로 공급되며 체감 비교가 뚜렷해졌고 매수층이 자연스럽게 더 경쟁력 있는 단지로 이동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대형 비중이 높은 단지는 가격 부담까지 겹치며 조정장에서 하락폭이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십삼 위는 인천 부평구 산곡동에 위치한 부평현대아파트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준공된 이천이백사 세대 규모의 대단지로 산곡동 내에서도 오래된 구축 비중이 높은 구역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단지 주변에는 초, 중, 고가 모두 가까워 교육 환경은 무난한 편이지만 지하철 접근성은 떨어지는 편입니다. 산곡역까지는 도보 이동으로는 다소 부담이 있고 생활권 기준으로는 버스 환승 중심의 교통구조라고 봐야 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삼십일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는 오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되며 고점을 찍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형성돼 있습니다. 일억 팔천만 원 이상 떨어진 셈이고 하락률은 약 삼십삼 퍼센트로 집계됩니다. 하락 원인은 단지의 연식과 입지 특성이 그대로 드러난 결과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구축이라 신축 대비 상품성 격차가 크고 부평은 구축단지가 많아 금리 상승기에는 매수세가 빠르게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에 지하철 접근성이 떨어지는 비역세권 입지가 더해지면서 이번 조정장에서 낙폭이 더 크게 나타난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위는 인천시 서구 왕길동에 위치한 검단 이편한 세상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천삼 세대 규모의 단지입니다. 검단 신도시 초입부에 자리하고 있어 생활권이 검단과 김포로 나뉘는 구조고 단지 주변에 초등학교와 공원, 근린상권이 고르게 있어서 일상적인 생활 인프라는 무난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역은 인천 일 호선 검단사거리역입니다. 단지 북측에서 도보 팔 분 내외면 도달할 수 있어 출퇴근 접근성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삼십삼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는 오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되며 고점을 찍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액은 약 일억 구천만 원, 하락률은 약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하락 원인은 검단 지역의 시장 흐름이 그대로 반영된 결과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후 신축 공급이 크게 늘면서 연식 있는 구축의 경쟁력이 빠르게 약해졌고 이천 년대 중반 준공단지는 평면과 주차 등에서 신축과의 차이가 뚜렷했습니다. 여기에 검단 사거리역과 왕길역 주변으로 신축 대단지가 잇따라 입주하면서 수요가 자연스럽게 최신 단지로 이동했고 그 흐름 속에서 구축 매수세가 약해지며 조정폭도 크게 나타났습니다. 십일 위는 인천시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한 동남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준공된 천삼백오십 세대 규모의 중층 단지로 동춘동 생활권 중심에 위치해 있어 주변 학교와 편의시설 접근성은 무난한 편입니다. 교통은 인천 일 호선 동춘역이 가장 가까운 역이에요. 단지 북동 측에서 도보 육에서 팔 분 정도면 도달할 수 있어 출퇴근 등하교의 불편함은 크지 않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이십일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는 삼억 오천만 원까지 거래되며 고점을 찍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이억 삼천만 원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하락액은 약 일억 이천만 원, 하락률은 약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하락 원인은 지역 특성과 시장 흐름이 그대로 반영된 결과입니다. 동춘동은 연수구 내에서도 상대적으로 구도심 성격이 강해 최근 몇 년간 수요가 송도 신축 중심으로 이동하는 흐름이 뚜렷했어요. 여기에 단지 자체가 중층 구축으로 정비 가능성이 높지 않아 상품성 대비 대안이 많은 지역이다 보니 조정장에서 매수세가 빠르게 얇아지며 하락폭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십 위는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동아일단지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준공된 이천사백칠십오 세대 대단지로 규모는 크지만 연식이 오래된 구축입니다. 단지 내부 구조나 평면이 천구백팔십 년대식이라 신축 대비 아쉬운 부분이 많고 주차나 동선 같은 기본적인 생활 편의성에서도 격차가 느껴지는 곳이에요. 가장 가까운 역은 인천 일 호선 부평시장역인데 도보로는 십오 분 안팎이 걸리는 편이라 실질적인 역세권으로 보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직장 이동이나 대중교통을 중시하는 실수요층에게는 입지 매력이 상대적으로 낮게 평가되는 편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삼십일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는 팔억 사천이백오십만 원까지 거래되며 고점을 찍었지만 최근에는 오억 사천만 원 수준에서 거래되면서 약 삼억 사천이백오십만 원이 떨어졌고 하락률은 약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하락 원인은 단지의 연식과 입지 특성이 그대로 반영된 결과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구축이라 상품성 한계가 뚜렷하고 부평에서도 비역세권에 위치하다 보니 실수요 선호도가 높지 않습니다.
또 대부분이 천구백팔십 년대 평면 구조라 신축 대비 매력도가 떨어지고 조정장에서는 이런 구축, 비역세권 단지들이 먼저 매물이 쌓이면서 가격이 더 빠르게 밀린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구 위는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에스케이뷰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준공된 이천백 세대 규모의 대단지로 송도 신도시 내에서도 규모와 상품성이 안정적인 편에 속하는 단지입니다. 단지 주변으로 상업시설과 공원, 학원가가 가까워 생활 편의성은 전반적으로 좋은 축에 속합니다. 교통은 인천 일 호선 송도달빛 축제공원역이 가장 가깝습니다. 도보권에서 이동할 수 있어 출퇴근 접근성은 무난한 편이며 국제업무지구역도 함께 이용할 수 있어 송도 내부 이동 동선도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삼십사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는 십일억까지 거래되며 고점을 기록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실거래는 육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내려오며 약 삼억 오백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송도 에스케이뷰는 단지 자체의 문제라기보다 송도 시장의 구조적인 공급 패턴 영향을 크게 받았습니다. 송도는 신축 대단지가 주기적으로 대량 공급되는 지역이라 새로운 단지가 나올 때마다 기존 단지 수요가 이동하는 흐름이 뚜렷해요. 에스케이뷰도 비슷한 시기 더 새롭고 스펙 좋은 단지들이 연달아 나오면서 매수 선택지에서 밀렸고 그 과정에서 하락폭이 크게 나타난 단지입니다. 팔 위는 인천 연수구 연수동에 위치한 연수 우성이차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준공된 이천사십사 세대 규모의 대단지예요. 연수동 중심 생활권에 있어 기본적인 편의시설 접근은 어렵지 않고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수인분당선 원인재역으로 단지 동쪽 방향으로 도보 오에서 칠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역세권 단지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삼십일 평 기준으로 이천십팔 년 팔월에는 육억 육천만 원까지 거래되며 고점을 찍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실거래는 사억 천칠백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약 이억 사천삼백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하락 원인은 연수, 동춘 생활권의 구조적 특성이 그대로 반영된 흐름입니다. 송도 신축 단지들의 경쟁력이 압도적으로 강해지면서 수요가 지속적으로 신축 쪽으로 이동했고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구축인 우성이차는 평면과 상품성 측면에서 상대적인 열위가 뚜렷했습니다. 여기에 중형 구축 중심이라는 단지 특성이 겹치며 최근 조정장에서 매수세가 약해졌고 결국 낙폭이 크게 기록된 단지로 볼 수 있습니다.
칠 위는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에 있는 부평 금호타운이에요. 천구백구십팔 년에 지어진 이천오백삼십구 세대의 대단지예요. 부평 북부에서는 꾸준히 수요가 있던 구축 아파트죠. 가장 가까운 역은 인천 일 호선 산곡역이에요. 단지 북쪽에서 몇 분만 걸으면 바로 닿는 거리라 실제 생활권에서는 거의 산곡역을 중심으로 움직이게 돼요. 부평구청역도 이용할 수는 있지만 체감 접근성은 산곡역이 훨씬 좋아요. 이 단지는 주변의 초등학교도 가깝고 생활 편의시설이 고르게 분포해 있어서 살기 자체는 크게 불편한 부분이 없어요. 일상적인 주거 기반은 안정적인 편이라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가격 흐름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예요. 이십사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오억 이천만 원까지 올라갔던 게 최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삼억 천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이억 천만 원이 빠졌고 하락률은 약 사십 퍼센트예요. 하락 원인은 단지가 위치한 청천동의 생활권 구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은 부평역, 부평구청역 같은 핵심 상권과 거리가 있어 교통상업 접근성이 애매한 비중심 입지예요. 상승기에도 수요가 폭발적으로 붙지 않는 지역이었고 반대로 조정장이 오자 수요 기반이 약한 특성이 드러나며 가격 하락폭이 더 크게 나타난 흐름입니다. 육 위는 인천시 연수구 옥련동에 위치한 현대사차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준공된 천십일 세대 규모의 단지로 가장 가까운 전철역은 인천 일 호선 송도역이며 도보로 약 십에서 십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 옥련동 중심의 자리에 초, 중, 고학원가, 시장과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실거주 선호가 꾸준했던 곳입니다. 하지만 가격은 고점 대비 적지 않은 조정을 겪었습니다. 이십삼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는 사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거래됐지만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는 이억 칠천만 원의 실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하락 금액은 일억 칠천칠백만 원, 하락률은 약 사십 퍼센트입니다. 하락 원인은 이 단지가 위치한 옥련동의 주거 구조와 맞닿아 있습니다. 옥련동은 송도와 인접해 있지만 실제 생활권, 학군, 직주 근접은 송도의 핵심 수요와는 결이 다릅니다. 그런데 상승기에는 송도 바로 옆이라는 이미지가 가격에 빠르게 반영되면서 실제 수요 기반보다 가격이 먼저 치고 올라간 흐름이 있었어요. 이 기대감이 식고 나니 수요는 다시 본래의 생활권 중심으로 움직였고 그 과정에서 가격 조정폭이 크게 나타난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 위는 인천시 부평구 산곡동에 위치한 산곡현대오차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준공된 천백육십이 세대 규모의 단지로 단지 바로 인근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어 통학이 편리하고 생활 편의시설도 주변에 고르게 분포해 있어 실거주 여건 자체는 무난한 편에 속합니다. 교통은 인천 일 호선 산곡역이 가장 가까운 역입니다. 단지 북측 기준으로 도보 육에서 팔 분 정도면 도달할 수 있어 출퇴근 접근성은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삼십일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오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되며 고점을 찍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는 삼억 천팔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약 이억 이천육백오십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산곡 현대오차는 산곡지구 내에서도 연식이 오래된 단지라 평면이나 주차 같은 기본 스펙에서 한계가 뚜렷합니다. 바로 인근에 재개발 가능성이 있는 구역들이 많다 보니 매수자들이 이 단지보다 미래가치가 더 큰 곳을 먼저 보는 흐름이 생겼고 상승기엔 대단지라는 이유로 함께 올랐지만 조정장에서 경쟁력이 약해지며 하락폭이 더 크게 나타난 단지입니다. 사 위는 인천시 부평구 갈산동에 위치한 갈산타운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준공된 천육백오십 세대 규모의 대단지로 가장 가까운 전철역은 인천 일 호선 갈산역이며 도보 오에서 육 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는 역세권 단지입니다. 부평 생활권과 가깝고 주변 학교도 밀집해 실거주 선호가 꾸준했던 지역입니다. 하지만 가격은 고점 대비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이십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는 삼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거래됐지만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는 이억 이천만 원까지 떨어지며 일억 오천팔백만 원이 하락했고 하락률은 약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중소형 구축단지 가운데서도 비교적 큰 조정폭입니다. 갈산타운은 역세권임에도 불구하고 평면 구성, 주차 공간 커뮤니티 시설 같은 핵심 상품성이 구십 년대 구축 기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주변에 더 새롭고 쾌적한 단지들이 연속적으로 등장하면서 상대적 경쟁력이 빠르게 떨어졌고 같은 예산이면 더 나은 선택지가 많다는 시장 분위기가 가격 하락폭을 키운 결정적 요인이 됐습니다. 삼 위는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한 부개주공 삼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준공된 천칠백이십사 세대 대단지로 초, 중학교가 가까워 통학이 편리하고 주변의 편의시설도 고르게 형성돼 있어 일상생활을 영위하는 데에는 큰 불편이 없는 단지입니다. 교통은 인천 일 호선 삼산체육관역이 가장 가깝고 도보 약 오 분이면 도달할 수 있습니다. 갈산역도 이용 가능하지만 실제 생활권에서는 삼산체육관역 이용이 더 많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이십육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는 사억 사천사백만 원까지 거래되며 고점을 찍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는 이억 오천만 원까지 내려오며 일억 구천사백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하락 원인은 이 지역의 구조적인 한계에서 비롯됩니다. 부개동은 교육, 생활 인프라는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지만 신규 상권 형성이나 교통 개선 같은 성장 요인이 거의 없는 정체형 생활권이에요. 상승기에는 저가 대단지라는 장점 때문에 실수요와 투자 수요가 동시에 유입됐지만 가격이 높아지자 이 지역 특유의 확장성 부족이 드러났고 수요가 빠르게 줄면서 조정폭이 크게 나타난 흐름입니다. 이 위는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만수주공 팔 단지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준공된 천사백사십 세대의 대단지로 가장 가까운 전철역은 인천 이 호선 남동구청역이며 도보 삼에서 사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역세권 입지입니다. 생활 인프라와 학군 접근성이 좋아 실거주 수요가 꾸준했던 단지입니다. 하지만 가격은 고점 대비 큰 폭으로 조정되었습니다. 십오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는 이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됐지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일억 구백만 원까지 떨어지며 일억 삼천육백만 원, 약 오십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사 년 사이 절반 이상 밀린 것입니다. 만수, 구월권은 구축 비중이 워낙 높아서 젊은 실수요층이 머물 이유가 적은 지역이에요. 상승기에는 저가 메리트로 거래가 붙었지만 정작 생활권 자체의 성장 동력이 약하다 보니 가격이 일정 수준을 넘자 수요가 급격히 이탈했고 지역 수요 기반의 약함이 이번 하락을 만든 핵심 요인입니다. 일 위는 인천시 연수구 연수동에 위치한 솔밭마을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지어졌고 천이백 세대 규모의 단지입니다. 인천 일 호선 연수역까지 걸어서 삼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역세권이라 연수동 생활권에서 실거주 선호도가 꾸준히 높았던 곳이죠. 하지만 가격은 고점 대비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이십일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는 삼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올랐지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일억 삼천이백만 원 거래가 나오면서 이억 삼천육백만 원, 약 육십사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사 년 만에 사실상 가격이 삼분의 일 수준까지 밀린 셈입니다. 솔밭마을은 상승기 때 송도 인접 프리미엄이 과도하게 붙으면서 실제 생활권 대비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빠르게 올라갔던 단지입니다. 입지 가치와 상품성이 받쳐주지 못한 채 기대감만 가격에 반영되다 보니 작은 수요 변화에도 가격이 크게 출렁일 수밖에 없었고, 이 고평가 해소가 이번 하락의 가장 큰 원인이 됐습니다. 한때 역세권 구축 중에서는 안정적인 단지로 평가받던 솔밭마을이 이번 하락장에서 인천 아파트 조정 흐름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됐습니다. 이번 인천 아파트 하락은 단순한 시세 조정이 아니라 금리 급등과 대규모 신축 공급, 그리고 구도심 정비 지연이 겹치면서 구축 단지들이 가장 큰 충격을 받은 구조적인 문제였습니다. 특히 저금리 시기에 과하게 오른 신고가가 그대로 기준이 되면서 하락폭이 더 크게 드러났고 지역별 연식별 격차도 뚜렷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조정 흐름 속에서도 학군, 직주 근접, 상품성에 따라 단지별로 회복 속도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천 하락장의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도 함께 나눠주세요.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